충성! 대한민국 모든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명예경찰관으로 활동하는 계급이 명예경사입니다. 노민입니다. 어, 고유의 명절 설날이 눈앞에 다가왔는데요. 여러분들 아시죠? 오고 가고 할 때, 고향 앞으로 가실 때 안전운행 꼭 하시고, 졸리면은 졸음 쉼터 꼭 잠깐 좀 쉬었다 가십시오. 졸음 쉼터 아시겠죠? 또 중요한 거, 오랜만에 친척 만나고 가족 만나고 친구들 만나서 또
부어라 마셔라.
한 잔이라도 술을 드셨다면 절대 음주 운전 안 됩니다. 살인행위입니다. 그리고 이 복잡하고 이 번잡한 이 시내도로 있지 않습니까? 오공삼공 아시죠? 여러 도로 교통법, 교통, 어, 법규가 바뀌었어요. 시내도로에서는 육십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로 낮아졌습니다. 오십 킬로미터 이상 넘으면 안 되고요. 이면도로 이런 데서는, 어, 삼십 킬로미터입니다. 사십 킬로미터 했었거든요. 네, 삼십 킬로미터. 그래서 오공삼공 이 교통 속도를 꼭 안전속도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약속하시는 거지요? 예. 어, 즐겁게 재미있게 건강하게 잘, 에, 노시고 또 추억도 만들어주시고 집에까지 무사하게 안전하게 도착하시기 바랍니다. 노민은 국민을 위해서 또 열심히 열심히 웃음을 전달하는 또 방송 그리고 행사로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충성!